안녕하세요, 겜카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전설펫 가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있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가치 따위는 없고 거래자분들이 하고 싶다면 거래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럼 시작!
십칠 위 메탈소 그리핀 로봇 강아지 가디언 사자.
제가 선정한 이유는 그냥 쓰레기입니다.
십육 위 빨드 구미호 왕벌 케르베로스 공작새.
이 녀석들도 딱히 좋지 않아 십육 위로 선정했습니다.
십오 위 상어 도도새 문어 티렉스.
위 내용과 같습니다.
십사 위 황금 펭귄 황금 무당벌레 유니콘 여왕벌.
같은 순위지만 여왕벌이 더 좋은 것 같고 그저 있으면 좋은 녀석들입니다.
십삼 위 골드 그리핀 골드 유니콘 골드 드래곤.
이 녀석들도 그저 있으면 좋은 녀석들입니다.
십이 위 다이아 그리핀 황쥐.
다이아 시리즈가 많이 떡락을 한 모습입니다. 하지만 저는 골드도 없대는
십일 위 다이아 드래곤 잇몽 다이아 무당벌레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
다이아 시리즈가 떡락해서 님몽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곧 서커스가 돌아올 것 같네요.
십이 별엑스 캥거 거북이 퓨리.
별엑스는 가치가 오를 것 같은데 아직은 별다른 성과가 없습니다. 킹거북은 이 가치 그대로 이어질 것 같아요. 퓨리는 그저 그러네요.
구 위 알비노 몽키.
서커스가 돌아오면 많이 떡락할 것 같습니다. 알비노 보유자분들 빨리 거래하세요.
팔 위 흰순록.
킹순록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펫인데요. 하지만 가치는 잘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칠 위 팅몽키.
킹몽키 역시 서커스가 돌아오면 떡락할 친구입니다. 알비노와 같이 빨리 거래하세요.
육 위 까마귀.
까마귀는 헬맨 털이 매력적인 펫입니다. 개인적으로 조금만 예쁘게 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위와 같이 가치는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.
오 위 아콘 앵무
이들은 까막과 비슷하지만 개인적으로 조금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사 위 부엉이,
부엉이는 정말로 가치가 뛰어납니다. 하지만 부엉이는 가치 변화가 없을 듯합니다.
삼 위 얼드,
얼드와 정말 멋진 펫이죠. 하지만 요즘에는 천박 신세라는 말이 금물에서 얼드도 변화가 없을 듯합니다.
이 위 닥드 기린,
닥트가 얼마 전에 가치가 오른 듯합니다. 전에는 길이 딸이었는데 벌써 앞까지 치고 갔다니 그래도 기린과 바닥트 둘 다 표 없을 것 같아요.
일 위 섀도우 드래곤.
세드는 영원한 일 위일 것 같아요. 세드도 다시 출시되지 않는 이상 절대 일 위를 빼앗기지 않을 것 같아요. 세드 코인 만세. 지금까지 겜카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